네, 입장해 주실 때 박수로 환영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허광한입니다. 잘 부탁해요.
네, 지금 휴대폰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에서 굉장히 시야가 좀 부셔서요. 네, 방금 영화 보셨는데 어, 많은 장면들이, 예, 멋진 장면들이 많지만 영화 속에서 영화를 봤을 때는 미처 몰랐을, 예, 배우분이 촬영하시면서 좀 경험하셨던 약간 그런 비하인드 있으시면 좀 영화 보신 분들한테 그런 부분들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幕后花絮哦，嗯，嗯，嗯，啊，我觉得啊，拍摄的过程有很多场景都印象很深刻，因为感觉真的很像是拍一个纪录片的感觉。呃，如果要说幕后花絮，应该就是呃，里面有一场跟呃道枝饰演的那个呃年轻人要分别的时候，那场其实就是真的是实拍，就是他下车，然后就下车，然后我们就我就踏上我自己的旅行，然后他就 say 拜拜了。我觉得这个经验好像真的非常特别，嗯，然后我觉得在台南的话，应该就是在在 K T V，嗯，K T V 的时光啊，呃，我觉得大家相处的都非常非常融洽，然后那个 K T V 也真的很像啊，呃，Jimmy 在那个时代打工的地方，然后那边还有养了几只猫，然后我们呃没有拍的时候还会跟那些猫玩，就觉得啊，真的好像生活在啊，呃，那样子的地方，这样子就觉得嗯，很特别愉快的经验。
어, 비하인드 말씀드리자면 제가 생각하는 제가 이 영화를 촬영하면서 인상 깊었던 장면들 되게 많았고요. 그리고 약간 다큐멘터리처럼은 많이 찍었고요. 그리고 굳이 보자면 기차에 있던 씬에 미치하타 슌스케 배우님을 만날 때 그 기차는 이별하는 씬이었었잖아요. 저희가 로케이션 촬영도 있고 그거 찍으면서 약간의 진짜 여행을 끝이다. 이 사람들이랑 진짜 이별을 해야 된다. 그렇게 특별한 느낌이 느꼈, 느꼈었습니다. 그리고 타이난에서 찍을 때는 노래방 있는 씬은 있는 시간들이 제가 생각하기에 제일 분위기가 좋았고요. 그리고 노래방은 진짜 지미가 알바하는 도시도 같기도 하고 그리고 거기 촬영장에서도 고양이 있었고요. 저희가 촬영을 끝나고 고양이랑도 많이 놀고 그런 시간이 보냈었습니다.
네, 영화를 보시고
讲青春，它好像我自己觉得啦，我觉得跟年龄其实一点关系都没有。我觉得青春它是住在你心里面，可能不知道哪一个角落的一个地方，然后你时不时的时候会把它挖出来，或者是看看它，然后又会有很多悸动，或是很美好的想象，会让你愉悦、开心，也会让你有点遗憾、痛苦。我觉得它是一个这样子的存在，所以我觉得青春对于我来讲，好像不是一个年轻年龄的一个计算的方式，它只是一个一个一个形容自己的一个表达自己一个表达自己的一个方式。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청춘은 나이랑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 청춘이라는 게 얘가 마음속에 어느 구석에 항상 있고 가끔 꺼내면서 즐거운 추억도 있고 살짝 한도 있고 아픈 추억도 있는 그런 청, 이- 그런 거는 청춘이라고 하- 생각합니다. 청춘은 꼭 젊은 나이라는 표현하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약간 아, 추억이라고 생각하는 거를 더 의미 깊지, 의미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가 금요일부터 토요일, 오늘 일요일 저녁까지 정말 많은 한국 관객분들을 지금 만나면서 인사를 하고 있는데요. 이 관이 이제 마지막 무대 인사관입니다. 예, 그동안 많은 무대 인사를 한 허광한 배우님에게 한번 인사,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허광한 배우님도 이번 내한 일정 어떠셨는지 좀 소감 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那真的可以讲吗？那这最后，这是最后一场了吧？对不对？
이거 마지막이죠. 진짜 얘기해도 되는 거죠.
네, 마지막입니다.
嗯，那可以出啊。
네, 들으셨죠?
对， <laughs> 啊，没有啦，就我觉得，因为我刚刚就在想，有哪一个词可以代表我现在的心情，呃，所以就用了“ 给出啊”这个这个词汇，就代表真的呃非常开心，然后也非常荣幸可以再次带着新的作品跟呃大家见面。啊、呃，每一次来韩国，我都觉得啊、呃，非常的开心，因为每次韩国粉丝都会给我不一样的惊喜，呃，非常非常的感动。对，我只是流露在心里而已，对，我只是没有表现出来，对，所以不要看我这样，我心里其实非常开心的。嗯，呃，我觉得这部片，呃，看完之后，我觉得可能也许会带给你们一些成长，或者是成长也好，或者是一个疗愈也好，或者是可以勾起你们的青春时光，我觉得都好，只要有这样一点点的感受，我就我们就满足了。所以今天真的谢谢各位来看电影，希望有机会未来再见。감사합니다。너무감사해요。
어, 제가 아까 밖에서 대기할 때는 지금 제 심정을 어떻게 표현해야 되는지는 많이 고민했고요. 그래서 방금 개좋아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이번에 이렇게 새로운 작품을 들고 여러분 찾아게 돼서 되게 기뻤고요. 이렇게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기 위- 보여드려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어, 이렇게 항상 한국 팬들이 다양한 이벤트랑 서프라이즈 주셔서 저는 항상 감동적이라고 생각하고요. 티가 안 나지만 제가 속으로 되게 기쁘다고 세- 기쁘고 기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이, 이 영화를 보면서 아마 성장도 좋고 힐링도 좋고 조금이나마 어, 이런 느낌이 느껴졌으면 저희는 되게 만족, 만족고요. 오늘 이 자리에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매우 인상적인 네, 말씀을 해주셨고요. 저희 이제 퇴장하기 전에 관객분들께 올라가십시오. 네, 아쉽지만 저희는 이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국 관객분들에게 정말 정말 마지막 작별 인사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알았어, 알았어. 嗯，真的真的，嗯，非常开心了，嗯，因为，嗯，嗯，虽然说跑呃影院啊，其实是要是还蛮辛苦的一件事情，但我觉得，呃，每一次看到电影院的观众给我们的，不管是欢呼也好，或者是回馈也好，或者是支持我们也好，我都觉得，呃，会给我很大的力量，然后也给我很多很多的温暖，所以呃，很开心有机会可以到韩国跟你们见见面，然后聊聊天。啊、呃，我希望这样子的聊天对话可以常常进行，所以我也会努力精进自己，呃，努力带着更多作品来跟大家见面，所以谢谢。
어, 저는 진짜 진짜 기분이 너무 좋았고요. 이렇게 무대 인사 일정 들면서 조금 힘들 점도 있겠지만, 근데 항상 마- 항상 올 때마다 이렇게 많은 관객들을 자- 주시는 응원과 환호 소- 소리 때- 덕분에 저도 에너지 얻었고, 그리고 따뜻함도 많이 느꼈습니다. 이렇게 만날 수 있고 이야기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많아, 많이 있으면 좋겠고요. 저도 이런 자리를 더 많이 마련하기 위해 더 열심히 작품을 많이 들고 한국 관객들에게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주변에 많은 입소문 부탁드리고요. 이 허광한 배우의 멋진 모습과 정말 진심이 담긴 이 영화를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는 인사드리고 퇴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했어, 광한아. 조심히 가. 저녁 먹어.